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여러분 오병이어에 대한 어떤 핵심적인 이야기를 제가 하는 내용이니까요. 우리 기왕에 한번 6장에서 설명되고 있는 그 부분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한번 6장 여러분 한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26절을 한번 보세요. 26절. 6장 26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도 무슨 얘기를 하냐면 썩을 양식을 위해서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 먹고 지금 배부른 것에 대한 참된 의미를 깨달아 알아라. 그 의미가 무엇이냐? 너희들 배부르고 또 꺼지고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먹고 나를 통해서 영생하도록 얻는 그 은혜를 누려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26절에 보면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고 하면서 그들을 훈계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표적, 세메이온이죠. 이 세메이온의 의미가 뭐죠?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딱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세상 사람들은 단순히 교회를 생각하겠지만 우리는 십자가를 딱 보자마자 뭐가 떠오르냐면은 우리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을 금방 우리는 깨달아 압니다. 십자가를 보면 그 안에 어떤 본질적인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 아는 것이 표적이에요. 표적, 세메이온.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의미가 뭡니까? 너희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오병이어에 대한 진실된 그 본질을 담고 있는 내용을 깨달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안에서 나타난 표면적으로 먹고 배부른 것을 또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혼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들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조금만 더 볼까요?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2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주되게 주신 일이 뭐라고요? 여러분, 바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이걸 제일 많이 놓쳐요. 자꾸만 내가 봉사와 어떤 종교적인 일을 많이 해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그분에게 뭔가 받아내려고 하는 것, 이건 다 종교예요. 그게 아니라 내게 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그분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배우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 그래서 초가삼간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질병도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이 어려운 환경 역시도 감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한 자리든 가난한 자리든 괴로운 자리든 즐거운 자리든 어떤 자리든 내가 만족하고 감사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그 삶을 가는, 그 삶을 예수 믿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 성실하게 내게 주신 그 길을 가는 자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그것을 바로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얘기해 주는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이 본질을 몰라요. 그 깊은 자리까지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오병이어 사건, 그냥 이 두 아이, 한 아이가 물고기 두 마리 떡 5개 갖다 드린 것처럼, 야, 우리도 드리다 그냥 교회다 갖다 드리기만 하자. 그 뒷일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것만이 끝이라고 우리 다 얘기해요. 근데 성경 어디에도 오병이어 사건을 이후에 6장에서 성실하게 이야기하면서 이 한 아이가 갖다 바친 이야기에 대해서 또다시 재현되고 또다시 이야기되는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은 사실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5개가 없더라도 주님은 이 놀라운 기적을 충분히 만들어내실 수 있는 거예요. 차라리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됐던 거지, 그것이 없었으면 더 놀랍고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시고자 하는 사역의 본질적인 의미를 우리가 정말로 제대로 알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지 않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일에 우리가 살아가는 일을 우리가 성실하게 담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32절, 32절에 보면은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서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영원히 배고프지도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들 가운데 찾아오신 여러분 가장 중요한 사역의 목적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육신적인 갈등을 느끼고 육신적인 배고픔을 느끼고 육신적인 어떤 갈증을 느끼는 것이 있어요. 그래야 우리 물을 먹고 또 음식을 먹죠. 여러분, 주님이 그거 해결해 주려고 오시 않았다는 것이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너네 육신적으로 먹고 그리고 목마른 것 해결해 준 정도가 아니라 나는 생명의 떡인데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영적으로 주리지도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영적으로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은 그걸 보여주려는 거예요. 나를 먹어라. 나를 너에게 주겠다. 봐, 먹으니까 배부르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까 나를 먹고 마시면 너희들 영원히 배부르고 목마를 것이다. 라고 하는 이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본질적인 의미를 잘 헤아리시기 바랍니다. 한편 우리가 오늘 더 하나 더 깊이 찾아봐야 될 것은 12절에 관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그냥 모든 단어 하나하나가, 문장 하나하나가 그냥 사사로이 그냥 이 페이지 수를 채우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과 같은 이에 거두어 보니 12바구니에 찼더라. 이런 것은 다 성경이 의도하고 그리고 성경이 가리키고자 하는 이 지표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지난주에 우리 신옥순 우리 집사님이 그 얘기를 하셨어요. 금요일날 이런 얘기를 하셨군요. 예, 금요일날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은 목사님, 저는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잘 배우고 싶어요. 정말 잘 알고 싶어요. 간절하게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것보다도, 지금 두 자녀도 있고 또 손자, 손녀도 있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이 잘 크게 해주십시오. 건강하게 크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 제목으로 내놓지 않고 지난주 금요일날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잘 알고 싶대요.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잘 배우고 싶대요. 자기가 무지한 것 때문에, 잘 모르는 것 때문에 너무나 그게 답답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로 유심히 아주 깊이 있게 봐야 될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본질적인 이런 이야기, 왜 12바구니를 여기다 또 기록해 놨을까? 이런 걸 한번 고민해 보는 거예요. 찾아보는 거예요. 어떤 의미가 있나? 그리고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진실된 의미를 내가 찾아서 먹어보는 거죠. 오병이어 사건도 단순히 물고기 2마리 떡 5개를 5,000명 먹이려고 하는 사건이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정해 나갔다면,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가끔가다 이 부분을 우리가 설교하면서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그것들에 많이 적용을 해요. 교회에서 식사하고 예, 절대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많은 사람들 배불리게 먹게 나서 음식물 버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잔뜩 걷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다 또 먹으라고 했습니다. 전혀 그것과는 상관없는 말이에요. 아무데나 적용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은 분명한 여기서 의도하고 있는 그 내용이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알기 위해서 먼저 12바구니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배부르게 먹었고 12바구니, 12광주리를 거뒀대요. 12바구니를. 12광주리라는 것을 여러분 숫자로 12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전혀 우리가 그 신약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또 우리는 따지고 보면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는 이방인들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런 성경에서 말하는 1 또는 2, 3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은 그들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숫자의 의미가 금방 뭔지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됩니다. 1이라는 것은 여러분 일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유일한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죠. 2라는 것은 나눔이에요. 분리된다. 3은 부활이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4는 첫 번째 창조를 가리키고요. 5는 은혜를 가리킵니다. 6은 사탄을 가리키고요. 7은 그러니까 완전하신 것, 끝맺음 뭐 이런 것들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한번 보겠지만 여기는 12광주리를 거뒀지만 한 번 더 주님께서 약 4,000명을 먹이는 일들이 또 성경에 기록됩니다. 그 부분은 7광주리를 남기게 합니다. 7바구니를 걷게 해요. 그것은 뭐냐면은 거기에 담겨져 있는 그 완벽한 끝맺음, 완벽한 배부름, 복음의 완결성을 얘기하는 거죠. 오늘 이 12를 의미하는 게 뭘까요? 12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다 알다시피 구약으로부터 한번 흘러가 봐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형성이 되기 위한 기초 작업을 아브라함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가시적으로 딱 보이기 시작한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이 낳은 야곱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야곱은 12자녀를 낳습니다. 12자녀를 낳게 되는데 그 12자녀 중에 여러분 우리가 다 알다시피 요셉과 레위는 땅을 나중에 이스라엘에 가서 분배받지 못합니다. 요셉은 분명히 야곱이 낳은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분배를 받지 못하고 그냥 애굽에서 죽고 맙니다. 레위는 제사장 업무를 감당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땅을 분배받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 레위라든지 요셉이라든지 이거 다 상징하는 게 있어요. 성경 속에서는 다 이들을 바로 레위는 제사장의 업무를 담당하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림으로 등장하고 요셉 역시도 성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내는 예수님으로서 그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다 두 사람이 빠져나가고 나중에 창세기 48장 49장에 와서 야곱이 나이가 다 늙어가지고 죽으면서 유언하듯이 했던 게 누구냐면 요셉의 두 아들을 데려오라고 해요.
요셉의 두 아들을 데려오라고 해서 첫 번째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놓고 얘네들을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얘네들은 내 아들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제 곧 죽어야 될 노인네가 무슨 아들 욕심이 있어서 요셉이 난 두 아들을 자기 아들로서 입적을 시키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성경은 희한하게도 그 부분을 그렇게 설명해 나갑니다. 야곱이 두 아들을 자기 아들로서 요셉이 난 아들을 입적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꼭 12명을 채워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포함돼서 총 12지파가 이스라엘 땅에 가서 12지파의 땅을 분배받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 나가는 그 계획성 속에 있어요. 이 사건이 있는 다음에 출애굽의 여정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12지파가 만들어지지 않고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절대로 출애굽의 일을 시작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12지파에 의해서 나중에 가나안 땅, 천국으로 비유되는 가나안 땅이 정복되어지고 그곳에서 땅이 분배되어서 이스라엘 백성 살아가는 이야기가 여러분 바로 바로 열왕기에 대한 이야기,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가 쭉 흘러나오는 거죠. 구약은 이 12명의 12지파에 대해서 땅이 분배되는 이 사건이 여러분 정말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기록이 됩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도 이 부분이 또 동일하게 흘러갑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몇 명의 제자를 컨택하시죠? 몇 명의 제자를 컨택합니까? 12 제자예요. 12제자. 저는 이게 신기해요. 저는 제자를 뽑을 때 만약에 저보고 제자를 뽑으라고 한다면 12명처럼 그게 아주 많은 사람 뽑지 않을 거예요. 한 3명, 4명 정도면 됐죠. 12명 그거 어떻게 관리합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몇 명을 뽑아 가시냐면은 12명을 뽑아 가세요. 12명을 뽑아 가시고 그 12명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12명에게만 설명을 해 나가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그들만 따로 불러서 본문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재설명하기도 하고요. 근데 그 중에 누가 배신을 하죠? 12명의 제자 중에 누가 배신합니까? 가롯 유다가 배신을 합니다. 가롯 유다가 배신을 하고 예수님을 팔아서 나중에 그가 자살을 해서 창자가 터져 죽게 돼요. 근데 여러분 11명으로 가면 안 돼요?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바로 성령이 임재하게 되는 오순절 사건 전에 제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여러분 성령 오순절 사건 사도행전 2장에 가기 위해서 그들이 했던 가장 중요한 작업이 하나 뭐였냐면은 우리 한번 사도행전 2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마지막 절을 한번 보세요. 마지막 절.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2장, 사도행전 1장 26절을 한번 다 같이 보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뽑으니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뽑아서 12명을 채워가요. 왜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구약에서는 12지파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분배됐지만 신약에서는 12명의 제자에 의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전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장에 12명이 채워지고 나서 사도행전 2장에 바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해서 성령에 의해서 이 복음이 점점 점점 확대가 되는 거죠. 맛디아가 들어가지 않으면 성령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12명이 들어가지 않으면, 채워지지 않으면 성령님이 오실 수가 없는 거예요. 구약에선 12지파로 의해서 이스라엘이란 나라, 천국으로 상징되는 그 나라가 만들어졌고, 신약에서는 바로 이 맛디아가 포함돼서 바로 12지파, 12제자가 만들어짐으로써 성령이 오고 성령에 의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것에 바로 기폭제로서 그들이 부름을 받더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이 작업이 바로 사도행전 속의 가장 중요한 작업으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12광주리, 12바구니라는 그 의미를 이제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병이어 사건을 먹인 건 뭐다? 그 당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많은 무리들을 배부르게 먹이고, 바로 그것이 내가 온 생명의 떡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고 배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이었고, 12바구니를 그들이 가득가득 모았던 것은 바로 한 바구니씩 누가 갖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한 바구니 한 바구니를 다 제자들이 갖고 있어서 이 제자들에 의해서 나중에 광주리에 있는 그 복음이, 그 생명이 바로 누구에게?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땅끝까지 퍼져가야 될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과 이 생명이 흘러 넘쳐서 지금 우리도 땅끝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이 생명의 복음이, 예수의 복음이 우리들 가운데 동일하게 전해지는 거죠. 그래서 2000년 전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었지만 지금 역시도 우리들에게 이것이 촌티나고 거짓말 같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려질런지 모르지만 우리들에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고 우리도 장담하고 나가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역시도 그거 얘기하지 않나요? 우리 교회가 인기가 없고 많은 행사가 없고 많은 이벤트가 없더라도 우리 교회 가운데 전해줘야 될 것, 바로 제자들이 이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생명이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이 복음이 우리 교회 가운데 성실하게 전해져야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귀한 사명이 아닌가요?
그 자리를 우리가 담아내야 되는 거죠. 바로 오늘 오병이어를 통하여서 주님이 12바구니를 남기라고 했던 것, 바로 제자들에게 줌으로써 그 복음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퍼지기 위한 생명의 양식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전히 여기 등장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어떻게 했다? 왜곡했다. 사도행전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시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생명의 떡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아다 자기의 욕구를 채워주고 있는 그런 분으로 여러분 예수님을 붙잡으려 할 때 예수님은 도망갔다라는 거죠. 이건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의미를 생명의 떡, 나를 살려내는 의미로 이해하지 못하고 나의 욕구와 나의 기대치 정도를 이루어주는 분으로서 이해한다면 주님은 여러분 곁에서 가까이서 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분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동일한 말씀을 멀리 떠나서 생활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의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의미가 뭘까? 내가 복음을 먹는다라는 의미가 뭘까? 이걸 여러분 삶 속에서 가득가득 거듭거듭 확인하시고 나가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 초대교회의 사도들은 이 복음을 깨닫고 나서 그들 삶에서 정말로 주님을 성실하게 담아냈어요. 주님이 내 안에 살게 되니까 허투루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제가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초대교회 가운데 그 전에는 이 복음을 모르고 이 생명력이 없는 그들에게 사람들이 그들을 힐난하고 무시하고 욕했지만 지금 그들에게 있어서 이 복음을 믿고 복음을 살아가는 이 생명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바라보면서 칭찬과 그리고 격려와 그리고 그들을 정말로 믿어주는 여러분 그런 신실한 은혜가 그들의 사역의 삶의 현장 속에 넘쳐났다라는 거예요. 저는 한국교회, 우리들이 살고 있는 지점도 마찬가지 가장 안타까운 지점이 우리가 과욕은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마치 부적처럼 붙잡고 있어서 시장 니네 말 안 들으면 내가 이 예수님을 동원해서 너희들 다 없애버릴 수도 있어. 이러한 좀 무시무시한 신앙의 경향성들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따뜻하고 겸손하고 이렇게 양보하고 이런 것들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마치 우리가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 차를 타고 다닐 때는 우리가 누구를 욕하는지 아세요? 차를 타고 운전하고 다닐 때는 보행자들을 욕해요.
신호도 안 지키고 막 지나다닌다고, 차 오는데도 막 지나간다고 우리가 막 보행자들을 욕해요. 근데 정작 우리가 또 보행자가 돼서 걸어 다닐 때는 그렇게 막 다니는 차들을 욕하죠. 우리의 진짜 실력이 어떤지를 보세요. 우리가 서 있는 자리를 보세요. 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이렇게 신앙과는 거리가 먼 나의 이기심과 그리고 나의 어떤 이 과한 욕심들로만 채워지는 자리가 너무나 많아요. 복음이라는 것을 그렇게 우리가 자꾸만 동원해요. 따뜻하거나 겸손하지 못해요. 다른 누구로부터 칭찬을 받거나 사랑을 받거나 인정을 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많이 쏟아내지 못합니다. 초대교회는 이 은혜가 흘러넘쳐서 많은 이들이 예수를 믿고 구세주를 믿는다는 증거가 확인이 되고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미흡하기 그지없습니다. 최근에 여러분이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의 김선일 교수님이 2005년 이후에 회심한 성도 약 303명을 이렇게 조사를 해봤어요. 어떻게 해서 그들이 교회로 왔나? 어떻게 해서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됐나? 그 대한 결과가 나왔는데 여러분 어떤 것이 가장 그들에게 교회 나오게 한 계기가 됐을까요? 노방전도요? 나가면서 뭐 커피 주고 토스트 주고요? 여러분 이거는 303명 중에 한 명밖에 교회를 안 왔어요. 그 친절한 과용 때문에 한 명밖에 안 왔더라고요. 토스트 주고 뭐 커피 주고 뭐 그런 것들은 한 명밖에 안 왔어요. 여기에서 한 100명 이상이 넘게 한 150명 이상이 교회를 오게 된 계기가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가장 그 교회에 오게 된 촉매제 역할, 예수 믿게 된 촉매제는 바로 가족이었어요. 가족이 약 35%로 가장 많았어요. 그 다음이 친구와 선후배가 27%예요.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16%가 목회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부분은 목회자보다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바로 나를 통해서 예수의 모습이 드러나고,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예수 믿더니 저렇게 변했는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내가 누리고 있는 생명의 양식, 목마르지 않은 이 영의 양식이 바로 저 사람이 얼마나 기쁨과 감사인가의 넘침의 그 은혜에 의해서 다른 그 누군가가 예수 믿게 된 그런 계기로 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변화된 삶을 통해서 여러분 나오고 권면한 그 이야기가 복음의 촉매제로 그런 역할들로 감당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정작 우리는 그 자리가 참 자신이 없죠. 가장 친한 친구에게 내가 예수를 믿고 변화된 삶을 보여주는 것이 미흡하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나의 가족들에게 집에 가서 또는 내 가족들에게 친인척들에게 내가 쌓아온 예수 믿는 그런 그림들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여러분 그들에게 나의 삶이 변화되지 않아서 여러분 예수 믿으라라고 하는 또 예수의 삶을 보여주는 것이 너무나 미흡하고 부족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꺼이 나와서 커피나 돌리고 토스트 나눠주고 뭐 그것을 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곳에서 여러분 한 명도, 그것도 예전에 교회 다니다가 중도에 쉬었던 사람이 그 호에 감사해서 나온 그 한 명의 여러분 이 영향력을 봤을 때 얼마나 그것이 부족한 겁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내딛는 삶의 자리자리마다 바로 이 복음과 생명이 흘러나오고 주님은 그 일을 통하여서 여전히 12 광주리에 담겨져 있는 복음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 복음이 그 누군가에게 흘러가고 퍼져나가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흠이 없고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담아내려고 부단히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를 악물고 참고 버텨가면서 예수 믿는다라는 그런 삶을 여러분 담아내시고 여러분 나타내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 저도 알아요. 하나님께서 오병이어의 이런 기적을 통해서 굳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저 하늘에서 그냥 우리의 뇌를 그냥 이렇게 번개치듯 쫙 뿌려가지고 예수 믿게 하면 얼마나 편한가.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누구를 쓰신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과 저를 쓰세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과 저를 쓴다는 것은 이런 느낌이에요. 2인 삼각 경기를 해봤습니까? 2인 삼각 경기? 우리가 야유회 때 2인 삼각 경기를 해보면은 나와 파트너가 다리가 묶여서 함께 결승점을 향해서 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신기해요. 나 혼자만 잘났다라고 열심히 달리기 시작하면 2인 삼각을 하다가 여러분 상대방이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더 느려지게 되고 다리에 상처까지 입게 돼요. 근데 여러분 참 신기하죠? 2인 삼각이라서 천천히 가더라도 보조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맞추게 되면은 어느 정도 맞추게 되면 여러분 스텝이 잘 맞아 잘 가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들 가운데 해오신 작업이 바로 그 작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혼자 가시면 정말 빨리 결승점에 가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 같은 사람에게 다리를 걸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과 나를 다리를 묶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더디고 느리더라도 여러분 나를 묶어서 나와 함께 천천히 천천히 이 사역의 보조를 같이 맞춰가는 거죠. 하나님은 거기서 큰 기쁨을 누리세요. 여러분, 하나님 혼자 가셔도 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파트너와 같이 여기세요. 너가 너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이야기를 좀 담아주지 않겠냐? 너가 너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이 큰 기쁨과 배부름을 너희가 좀 담아내주지 않겠냐? 그리하여 믿지 않고 외면하고 있고 상처받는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고 있고 여전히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유효하게 널 위해서 흘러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좀 전해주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이 작업을 지금도 해나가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여러분, 하나님과 묶여져 있는 다리를 여러분 그냥 여러분 방식대로 내빼듯이 막 달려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가라시는 곳까지 가시고 서라신 곳까지 서시면서 그분의 크심에 여러분 다리를 묶어서 여러분 맞춰가면서 그분의 삶을, 그분의 뜻을 담아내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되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 부탁드리겠습니다.